도시의 중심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았다. 음악쇼가 개최될 예정이었고 그 라인업 속에는 어린 재능인 빈예서이 있었다. 조명이 어둡게 지어지고 관객들이 조용해지자 빈예서와 그의 어머니가 무대로 나섰다. 그들의 모습은 눈에 띄지 않았지만 그녀의 어머니의 깊은 목소리가 홀을 가득 채우자 그것은 관객뿐만 아니라 쇼의 호스트인 김동건까지 놀라게 했다. 그는 눈을 크게 뜨고 그녀가 실제로 국가 가수의 어머니라는 것을 확인하고 그녀의 목소리를 아무런 농담이 아니라고 칭찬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것은 그들 가족에서 유전된 재능에 대한 증언이었다. 빈예서은 단지 십일 세라는 어린 나이에도 그녀의 목소리는 그녀의 연령을 거짓말처럼 보이게 했다. 그녀의 공연 스타일은 매혹적이었고 무대 위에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높았다가 낮았다가 꼬였다. 비판의 여지를 남기지 않는 음향 테이프를 짠다. 빈예서와 그녀의 어머니 사이의 듀엣은 프로그램의 특별한 하이라이트였다. 그들의 목소리는 아름답게 어우러져 더 깊고 감정적인 수준에서 울려 퍼지는 조화로운 교향곡을 만들어냈다. 어머니와 딸 사이의 사랑이 그들의 노래 속에서 표현되었고 그것은 관객을 깊게 감동시켰다. 그들이 선택한 노래는 모성에 대한 깊이 있는 가사를 가진 노래로 어머니의 노래라는 적절한 제목이 붙여졌다. 첫 번째 구절부터 빈예서의 어머니의 따뜻한 목소리는 듣는 모든 사람의 마음을 꿰뚫었다. 그녀의 감정의 깊이는 명확했고 그녀의 목소리는 듣는 이들의 영혼에 닿는 치유의 봉사였다. 어머니와 함께 빈예서은 그들의 목소리를 고조시켜 감동적인 노래를 만들어냈다. 관객들은 조용해지고 숨을 참았다. 어머니와 딸의 목소리만이 홀을 가득 채우는 동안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참지 못했다. 그들의 노래를 통해 표현된 신성한 사랑에 깊이 감동한 것이다. 공연이 끝난 후 관객들은 빈예서와 그녀의 어머니에게 따뜻한 박수를 보냈다. 호스트 김동건은 공연에 대해 매우 감동적이고 매우 감성적이었다. 그들의 목소리는 놀랍다. 빈예서이가 그녀의 어머니로부터 그녀의 재능을 물려받은 것 같다 라고 말했다. 그의 말은 관객의 감정을 반영하고 그들이 방금 목격한 강력한 공연에 대한 증언이었다. 그 후 빈예서은 그녀의 어머니와 무대에서 노래할 수 있어서 기쁘다는 그녀의 기쁨에 대해 말했다. 나는 엄마와 함께 노래할 수 있어서 기뻐요. 항상 나를 지지하고 옆에 있어준 엄마. 고마워요. 그녀의 목소리는 감사와 사랑으로 가득 찼다.
그녀의 어머니도 그녀의 재능 있는 딸에게 자랑스러움을 표현했다.